자, 신형 sunclip 어, 작동하는 방법입니다. 일단 어, 요 여기 그 어, 코기둥 요 부분을 예, 요, 요, 요 지지에 걸치게 이렇게 하고, 예, 음, 이 부분을 예, 이 전면부 부분을 앞으로 예, 밀어만 살짝 밀어만 주면 됩니다. 이렇게 빼고 밀고 빼고 밀고 빼고 밀고, 그러면 예, 끝. 다 된 겁니다. 네, 전혀 문제 없습니다. 네. 어쩔 수 없이 이 두 부분을 약간 예, 알을 줬고요. 이 부분과 예, 이 부분 예, 집어넣었다 뺐다 하기 원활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알을 줬습니다. 예. 주문은 어, 어, 저희가 사실 당분간은 일단 레이저로 깎아야 될 것 같고요. 아마 예, 뭐 꼭 급히 필요하시다 그러시면 예, 가능합니다. 뭐 특별히 예, 예쁘지는 않지만 예, 예쁜 쉐입은 아니지만 뭐 기능상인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일단 고정력은 훨씬 더 좋네요. 네, 그리고 뺄 때 마찬가지 예, 손으로 한 세 군데 정도 잡아주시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. 아, 저는 아마 그 왼손잡이라 <laughs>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오른손잡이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하시면 되겠죠. 요렇게. 네, 이렇게 뭐 세 손으로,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, 예, 잡아주신 다음에 올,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, 내리고. 예, 끝입니다.